어, 저는 오늘 형언할 수 없는 착잡한 마음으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어, 즐거운 내용은 아니지만 어, 시청자 여러분 또는 구독자 여러분께서 부디 끝까지 제 얘기를 들어달라는 부탁을 드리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걸 영상으로 올리려 마음먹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네요. 세입자가 계약기간 만료에도 집을 비우지 않았고 지속적으로 임대인에게 협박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부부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삼월 말 어, 해당 아파트의 계약 만료일을 앞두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즈음부터 안부차 문자로 인사도 드리면서 집을 내놓았고 어, 새로운 세입자가 집을 보러 갈 예정이니 어, 협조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이에 세입자는 아직 날짜가 멀었는데 어, 기분이 나쁘다라는 이유로 집 보여주기를 거부하고 어, 다시는 집 본다는 얘기로 연락을 하지 말라고 어, 통보를 하게 되죠. 일월 초쯤에 문자가 왔습니다. 본인도 집을 구해야 하니 계약금을 보내달라고 해서 보증금의 십 퍼센트인 칠백만 원을 어, 계좌로 보냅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 십삼일에 어, 임차인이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이사를 해도 되냐고 문의해 와서 어, 저희 부부는 삼월 초라는 시간이 통보일로부터 불과 오십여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라 어, 계약 만기 날짜를 지켜주세요 라고 어, 답변을 보냅니다. 어차피 계약 만기일도 삼 개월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아무 문제는 없었죠. 잠시 후에 답장이 이렇게 돌아옵니다. 우리가 갈 집을 정할 때까지 다른 세입자에게 우리 집을 보여줄 수 없다. 또 임대인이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으니 지금부터 나는 월세를 납부할 수 없다. 나머지 뭐 문제가 되면 알아서 나중에 보증금에서 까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분의 기본 논리는 이렇습니다. 만기 시 혹 그때까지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서 보증금을 돌, 돌려받지 못할 걸 두려워해서 이제 월세를 내지 않겠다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면서도 반대로 집을 보러 오는 세입자들에겐 집을 보여주지 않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거죠. 왜 집을 보여주지 않느냐고 이유를 물으면 돌아오는 답변은 어, 내 맘이다. 내가 뭐 집을 보여줄 의무는 없지 않느냐 라는 식입니다.
이제 만기일이 된다고 저희가 그러면 집을 보러 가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왜 그걸 허락을 안 해주셨어요?
예. 아, 할 의무가 없죠?
아, 의무가 없으니까.
없어요. 아니, 안 해줘도 그만이에요.
고의적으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기분 나빠서 안 보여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상관없어요. 그렇게 안 보여줘도.
어, 여러분은 쉽게 이해가 되시는지요? 여기부터 눈여겨봐야 할 게 이 사람은 뭐든지 자기가 혼자 예상하고 또 혼자 추측하고 일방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통보를 해버린다는 거죠. 이전에도 그랬고 이 이후에도 끊임없이 일방통행입니다. 그때까지 캐나다에 머물러 있던 저는 이월 십삼일 귀국하자마자 바로 개봉동 아이땡땡 아파트로 달려가 부동산 사장님을 대동하에 거주지로 찾아갔습니다. 집을 둘러보고 나오면서 전 그분의 손까지 잡으면서 조곤조곤 말씀드렸습니다. 보증금은 언제든지 나가시는 날짜에 맞춰드립니다. 이미 계약금도 드렸고 남은 금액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라며 전하고 다시 한번 신신당부했고요. 월세 다시 입금 부탁드리고요. 새로운 세입자분이 어, 방문하시면 문 좀 열어주시고, 그리고 삼월 말까지는 아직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되도록 기한 내에 이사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어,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분도 그 자리에서 흔쾌히 어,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좀 의외이긴 했지만요. 다시 일이 좀 잘 풀릴 것 같아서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여가 지난 삼월 십칠일쯤에 부동산으로부터 연락이 오더라고요. 세입자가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요. 순간 또 시작인가? 불길한 마음을 안고 제가 전화를 직접 걸어봤지만 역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계속 전화를 받지 않자 저는 문자를 남겼고 확인하는 대로 연락을 달라고 이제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 그때 집을 보러 오신 분들은 이틀 연속 이제 집 구경이 무산되자 입주 시기가 불안정하다면서 없었던 일로 하자고 이제 발길을 돌렸고요. 저 임대인 입장에서는 천금같이 찾아온 또 한 번의 기회를 그냥 날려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전 그날, 즉 삼월 십팔일 토요일 두 번째 그 사람의 거주지로 찾아갑니다. 자, 사실 이 사람이 문을 열어주지 않는 행태는 시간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어, 욕실 배관에서 누수가 발생해 물이 아래층으로 떨어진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겨울에 발생한 사건이죠. 저희 집이 십칠 층인데 어, 아래층 십육 층에 사는 거주자분께서 불편함을 어, 어필해서 공사를 하루빨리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제가 업체와 논의해서 보수공사를 착수를 하려 해도 문을 열어주지 않는 거예요. 견적을 내기 위해서라도 문을 열고 들어가서 상태를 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업자분께서는 어, 그 집의 그 보수공사를 거부를 하셨어요. 많이 짜증이 많이 나신 거죠. 십육 층 거주자분께서는 이 때문에 어, 좀 장시간 좀 많은 불편함을 어, 감내해야만 했죠. 그때 저는 이 사람이 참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시 이제 삼월 십팔일로 돌아와서 문을 두어 차례 두드려도 기척이 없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세게 이렇게 쾅쾅쾅 두드렸더니 안에서 인기척이 나면서 어, 그분이 나오시더라고요. 현관문을 이제 빼꼼 열고 얼른 몸만 빼서 밖으로 나오는데, 아니 댁에 계시면서 왜 부동산과 제 전화를 안 받으시냐 라고 했더니 제 눈을 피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잤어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저는 분노를 누르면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분은 걱정 말라며 보증금 준비만 잘 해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전 활짝 웃으며 걱정 마시고 이달 말, 즉 삼월 삼십일까지만 집을 비워주시기만 하면 된다고 강조해 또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파트를 떠난 뒤 약 한 시간 뒤에 운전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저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사월 말 정도로 얘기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요. 순간 또다시 어이없음이 밀려오고 살짝 화가 났습니다. 방금 전까지 계약 만료일까지 아무 문제 없이 이사를 할 것처럼 얘기해놓고 제가 자리를 뜨니까 다시 전화를 해서 말을 바꾸는 거죠. 어, 사실상 제가 이월 십삼일 찾아가서 이야기가 된 이후로 집을 구하려는 별다른 노력도 하지 않았더라고요.
식겁했어요, 순간. 아이고, 이- 이분이 내가 오늘 안 찾아갔으면은 저기 뭐야, 그냥
안 갔지, 그냥 있었죠. 여기 그냥 있었지.
세월아 대월아 그러면 삼월 삼십일 넘을 때까지 아무 조치도 안 취하고 있었겠구나.
아니, 초에도
그냥 이 생각이.
어, 그렇죠, 그렇죠.
자신이 나가는 날 보증금을 반드시 송금하겠다라는 내용을 본인한테 문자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흔쾌히 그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저희 또한 최대한 이사 날짜를 빨리 확정해서 저에게 알려달라고 요청했고 그분도 알겠다며 동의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우리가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든 그렇지 못하든 상관없이 이미 만료일 이전에 나가는 것조차도 불가능해졌지만 이런 고약한 임차인을 최대한 빨리 내보내자라는 게 최우선 목표였죠. 비록 그 집이 몇 달을 공실로 남게 된다 해도 나머지 육천삼백만 원을 어서 빨리 주고 어, 퇴거시키자라는 결론을 낸 거죠. 오 일이 흐른 뒤 삼월 이십삼일 이사 날짜가 잡혔냐라는 물음에 뭐 먼저 연락을 주지도 않았으면서 대뜸 오월 일일로 정해졌는데? 라고 알려오더라고요. 예상보다 날짜가 또 뒤로 밀려서 좀 실망은 했지만 이제라도 이사 날짜가 정해졌다라는 안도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통화 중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 한 가지 좀 부탁 좀 할게요. 그거 보증금을 내가 돈이 좀 부족해서 그런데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뭐 한 천만 원이나 이천만 원 정도 좀 더 주시면 안 되나 지금?
사실 좀 너무 황당해서 안 된다고 했더니 아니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뭘 또 화를 내냐며 역정을 내더라고요. 자, 정말 이상하게도 그 사람의 이사 날짜가 오월 일일로 정해진 뒤부터, 물론 그 말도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요, 그의 본격적인 협박이 시작됩니다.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삼월 초에 이사 가려 했는데 우리가 보증금을 주지 않아 이사를 가지 못했다. 이 말만 계속해서 되풀이하고 이 부분의 문자를 복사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보내더라고요. 자, 중요한 건 이 삼월 초 이사 이슈는 이사 날짜가 구체적으로 나온 적도, 그 날짜에 준다고 한 약속도 한 적이 없고 임대인은 이를 어긴 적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임차인 등기 명령을 비롯한 모든 불리한 수단을 취할 것이며 이럴 경우 임대인 등기부 등본에 기재가 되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데 다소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요. 더불어 혹 보증금을 선입금 시켜주면 본인이 관련 조치를 취하지 않을 생각도 있다면서 이 보증금을 본인 이사 날짜보다 먼저 보내라고 하더군요. 저는 최후 통첩이라 생각하고 차분히 결론을 내리고 문자를 보냅니다. 임차인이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이사할 수도 있다고 알려온 날짜는 일월 십삼일. 설령 삼월 초라 해도 통보일과 원하는 날짜의 간격이 오십여일밖에 되지 않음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해서 이 년 연장을 더한 상황일지라도 만료일 이전에 나가기를 원할 경우 최소 삼 개월 이전에 통보를 하고 본 계약 해지는 임대인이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야 효력이 발생함. 한 시간쯤 지난 뒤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님 말씀이 맞습니다. 계약 해지 통보 삼 개월 미경과 여부는 생각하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라고요. 그냥 그렇게 이대로 지금까지의 분쟁이 잘 마무리가 되고 우리는 꾹 참고 기다리다가 오월 일일 이 사람이 나가주기만을 정말 손 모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사월 이십오일 밤, 아니 이제 이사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모든 게 끝나는데 느닷없이 일방적으로 이 계약 관련 보증금, 수선 충당금, 최종 월세 등을 포함한 이 정산 금액을 본인이 직접 계산해서 문자로 보내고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이삿날 자기 계좌로 보내라고 하더군요. 부동산하고 정산하기 싫다. 내가 계산하여 보낸 내용이 맞으면 그냥 그대로 입금시켜주면 된다. 아니 내가 받을 돈을 내가 계산하지 그럼 누가 계산하냐며 우리를 또다시 몰상식한 사람으로 취급합니다.
이사 당일날 임대인이 집의 컨디션을 보러 방문하고 하자 여부를 확인한 후에 보증금 송금이 이루어집니다 라고 재차 말했더니 보증금을 먼저 입금시켜주지 않으면 절대 집에 들어올 수 없고, 또한 보증금을 먼저 입금시켜주지 않은 채로 집에 들어오려 하면 주거 침입죄를 포함한 모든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또다시 협박을 합니다. 통화 중에 또 알게 된 건 최근에 앞서 협박했던 임차인 등기 명령을 얼마 전에 신청했다고 하네요. 어이가 없어서 왜 무슨 명목으로 신청했냐고 했더니 삼월 삼십일이 만기일인데, 네, 맞죠? 이날 보증금을 못 받았다는 다소 충격적인 얘기를 새로이 꺼내 들더라고요. 삼월 삼십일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그때까지 그토록 나가달라고 호소했던 그날입니다. 그럼에도 유예기간을 안 주고 다 기간을 맞춰서 나가야 하는, 나가야 하는 법은 없다면서 이제 와서 본인이 이사 날짜를 일방적으로 연기해놓고선 반대로 삼월 삼십일 만료일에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다며 임차인 등기 명령을 신청했다고 저희, 저에게 알려온 것이죠. 끝난 줄만 알았던 그의 황당한 궤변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선생님이 그날 이사를 가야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아, 돌아온 답변은 순간 이 제 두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그날 이사 간다고 하지 않았나? 라고 하더군요. 본인이 입으로 뱉은 명백한 사실들을 뒤로하고 이제 하다하다 하지도 않은 말, 잊지도 않은 사실로 자신만의 방어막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아, 소름이 돋았습니다. 삼월 삼십일에는 죽어도 이사를 못하고 연장도 자기의 당연한 권리인 양 큰소리 빵빵 쳤던 내용이 분명히 있음에도 이 사람은 대체 뭘 믿고 대체 무엇을 위해 이렇게 이를 악물고 임대인을 이렇게 괴롭히는 걸까요? 이쯤 되면 전생에 이 사람한테 제가 분명 큰 죄를 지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데요. 이사일을 불과 오 일 남겨놓고 이제 거짓말로써 본인의 바닥까지 드러나는 이런 작태에 저희 부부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임대시장이 하도 어수선하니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걱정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이해는 제가 백 번 양보해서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그의 일련의 행태는 그 걱정 이상의 선을 훨씬 넘어섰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임대인이라고 무조건 죄인이고 욕을 먹어야 하는 세상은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집을 사고 법에 따라 취득세 내고 매년 꼬박꼬박 재산세 내면서 부지런하게 집을 유지하고 있는 떳떳하고 순수한 임대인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 세입자가 아무리 세입자를 보호하는 분위기가 지배적이라고 해도 정책과 법을 악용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또는 아예 법을 무시한 채 막무가내 버티는, 아니 이를 넘어서 임대인을 괴롭히고 협박하는 행태로 일관한다면 이는 법이 아닌 그 어떠한 형태로라도 비난과 비판을 응당 받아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으로 인해서 저희 부부가 받고 있는 정신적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여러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긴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